이게 하나하나 포장돼 있나 보다. 얘가 포켓몬이 근데 이 포장지가 좀 이 그림이 이쁘다 여기. 와. 귀여워. 오천 원? 맞아.
<laughs>
얼굴 가까이 이렇게 가는 거 안 나와. 뭐, 뭐래.
아저씨가 운전 안 하셨죠?
응, 그러니까. 한마디 진하게 해보지.
아, 어?
응. 아, 캐리어 거기서 사온 거야? 와, 캐리어 이쁘다.
그치. 근데 또 긁혔어.
어.
아.
들켰어? 아, 화물에 넣어서 그렇지 뭐. 와.
아직 더 남았어.
뭐가?
더 있어.
진짜? 아빠 차에?
어.
너는 잠 자야겠다.
우와. 아. 뭐야?
내 거.
음.
야, 병 멋있다.
어, 이 병아리빵. 맛 진짜 맛있는데. 지오다노 같은데요? 같은데요? 음. 잘 샀네, 흰티. 기본 티. 이거 완전 바다색으로 나온다, 화면에. 잘 샀네, 이것도.
여기 막 뽑기 하는 영상도 찍고.
뽑기 하는 것도 못 찍었어?
어.
뽑기 하는 건 재밌는데.
그니까.
아, 이거 카레야?
응.
아. 음.
뒤에 다 나와. 조립하고.
아.
얘는 덩어리 카레야.
음. 채?
응, 그치.
어. 아.
소스 그런 거.
아, 소스야?
응.
음, 네가 좋아하겠네. 할로윈 고스트래.
할로윈
할로윈 고스트?
이게 내수용이구나.
이게 하나하나 포장돼 있나 보다.
응.
스물한 개?
응.
아니야? 서른여섯 개.
응. 그리고 돈키에서 이거밖에 없었어.
스코틀랜드 위스키하고 일본 위스키랑
뭐에서?
돈키.
돈키에서 이거만 샀어?
컵라면 아빠가 제따 많이 사왔어요, 예전에. 야, 나 진짜 많이 샀다.
이거는 뭐야?
한 케이크 같은 거.
케이크. 이거 맛있잖아.
포켓몬 과자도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뭐야, 포켓몬이 근데 이 포장지가, 이- 어머, 저건 뭐야. 이 그림이 이쁘다, 여기. 어? 우와. 그림이 귀엽네. 저건 뭐야? 귀엽네. <laughs>
컵라면은 또 있습니다.
컵라면이 또 있군.
맨 과자 잔뜩 돈, 돈 엄청 쓰고 왔지 너.
그냥 물고기 다 썼네, 다 썼네.
월급 받은 거.
봤어.
물고기 그림이니까 그냥 산 것 같은데?
거기 아쿠아리움.
아, 여기 갔다 온 거야? 아.
던전 파스 하나.
버스 많지 않아 집에?
내가 갔던 약 거기 가게 진열대에 많이 없더라고.
아니, 근데 또 사달라고 했어, 내가. 음. 파스도 좋고, 난 이 파스도 좋던데.
야, 그 버스
와, 귀여워, 귀여워.
어? 엠부시 있네?
우와, 귀엽네. 인쇄가 엠보싱이다, 진짜. 음. 우와, 귀여운데?
쇼핑하고 왔구만.
<laughs> 도쿄에 쇼핑하러 가. <laughs>
내일 회사 가져갈 거는 뭐야?
맛있겠는데? 어.
이거 하나랑 말 못하겠네.
야, 한 번에 이게 오천.
음.
오천 원? 맞아.
네.
일본 뽑기 되게 비싸잖아.
어, 여섯, 오만 원, 오만 원 더 했는데.
십만 원씩 했는데.
와, 심각하시군.
내가 그 정도라, 그 정도 나왔나?